인데요. 자, 요거 빠져주면은 매수죠, 매수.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해외 선물도 이렇게 수급을, 어, 보고 수급으로 매매하면 됩니다. 자, 요거 빠져주면 매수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수기 때문에요. 요거 빠져주면 추가하면 됩니다. 자, 추가를 하면 됩니다. 자, 자, 예, 수급이 매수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순간적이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어, 추가를, 어, 추가를 했습니다. 매수를 보고요. 우리가 매수존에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예. 자, 관건은요, 추가를 할 수 있느냐죠. 자, 요거는 이제 추가한 것은, 자, 예, 어, 본청을 했습니다. 예, 본청하고 또 요 밑에서 또 추가를, 추가를 기다리겠습니다. 가지고, 어, 또, 또, 예, 추가를 기다립니다. 어, 수급이 빵빵하죠. 어, 수급이 매수로. 예, 그러니까 추가를 해도 됩니다. 예. 자, 추가를, 자, 추가를, 추가를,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일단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추가한 것은, 자, 일단, 자, 자, 본청을 하겠습니다. 본청을. 예. 자, 추가한 것을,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은, 자, 일단, 어, 본청을 했고요. 또 본청한 것 가지고 또 밑에서 기다리고, 어, 수급이 지금 현재 매수입니다. 매수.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어, 본청한 걸 갖고 또 요 추가를, 어, 추가를 기다립니다. 자, 본청한 걸 가지고, 자, 추가를 기다립니다. 자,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자, 추가가 됐고요. 요번에는 이제 요 추가한 것을 갖다가, 아, 본청을 안 하고, 자, 익청을 준비하겠습니다. 추가한 것을 갖다가, 자, 익청을 합니다. 꽃놀이패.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익청을, 자, 익청되자, 자, 익청되자, 자, 익청. 자, 익청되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이번에 추가한 것은 익청을 했습니다. 수급이 매수, 매수일 때는 매수 추가는, 자, 익청이 됩니다. 익청. 그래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많이 나다가, 어, 다시 내려오네요. 뭐, 내려오면은 뭐 추가하면 되고요. 자, 일단은 저 빨간 선 위로는, 자, 올라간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거기가 자기, 자기 값이거든요. 어, 자기 값이니까 자기 값 위로는 올라간다라고 보고 지금 익청을 안 했어요. 어, 지금 익청을 안 하고, 자, 보고 있습니다. 예, 쭉 올라와 주는데 다시, 자, 저 빨간 선 위로는 올라온다. 왜? 자기 값이기 때문에. 자, 자기 값이기 때문에 빨간 선 위로는 올라온다. 자, 이렇게 보고, 자, 지금 수급 매수를 보고 지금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막 해외 선물이 빠르죠? 어, 예. 아, 다시 쭉쭉 올라옵니다. 예. 자, 다시, 자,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빨간색까지 올라오죠? 예, 올라오면 우리 여기서, 자, 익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바로 수급으로 하는 해외 선물입니다. 예. 자, 수급이 매수. 자, 매수라는 것이 딱 보이죠? 아, 수급 매수의 매수존. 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삼십삼만 천 원. 자, 우리가 수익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나스닥이죠. 어, 나스닥인데, 어, 요 아래가 지금 여기 보면은 요렇게 매수존이죠. 어, 매수존. 어, 해외 선물이 왜 잘 되는가 하면은, 우리가 요 매수존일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요 수급이 매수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수급이 매수일 때 요 매수존. 예. 요것이 바로 우리가 수급으로 하는 무조건 진입자리죠. 아, 근데 해외 선물이 왜 잘 되는가 하면은 우리가 이 법칙만, 이것만, 수급만 보고 매매를 하니까 이렇게 잘 되는 거예요. 그죠? 아, 국선은 참 세력이 많다 보니까 이런 생각 저런 생각에 자꾸 마음 쏠림이 생기는데, 해외 선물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수급을 가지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진입했는데 밀렸다. 그러면 수급이 매수니까 요거, 요거 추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추가한 것을 어떻게 한다? 어, 익청한다. 익청. 이렇게 해야 이제 대박으로 가는 거예요. 익청. 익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익청을 했죠. 그죠? 익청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올라와 가지고 삼십삼만 천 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빠져주면은 자, 매수로 대응하겠습니다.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자, 수급이 매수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아직, 아직 그 목표가를 못, 아, 예, 그래서 자, 매수 진입했고요. 왜 매수를 하는가 하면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고, 그 다음에 저 빨간 선 위로 좀 덜 올라갔어요. 어, 덜 올라가서 목표가가 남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아, 요것도 뭐 빠져주면은 요렇게 추가한다, 아, 이렇게 생각하고요. 아, 자, 이 정도에서 예, 여기에서 자, 추가한다 생각하고, 해외 선물은요, 어, 내가, 어, 받을 자리, 또 익청할 자리, 이런 자리를 미리 미리, 어, 진입을 해놔야 됩니다. 어, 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요. 어, 그 미리 미리 진입을 안 해놓으면은 그 막상 왔을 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예, 수익 많이 납니다. 자, 우리는 이제 뭐 지금 오십만 원 지금 넘어가니까 요 직전 고점 오면은, 음, 여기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십만 원, 자, 넘어오네요. 예. 자, 요게 뭐, 자, 직전 고점까지만, 자, 수익 내면은, 자, 오십, 오십만 원 넘어가네요. 예. 참, 유달리 오늘 많이 흔듭니다. 아, 수급은 참 빵빵하게 좋죠. 자, 수급을 믿고 우리가 추가를 했고, 추가한 것을 익청하고, 예. 자, 수급이 뭐 한눈, 한눈에 봐도 빵빵하게 들어온다는 것이 보이죠. 예. 자, 자, 올라오면은, 자, 요거, 자, 익청, 자, 익청하자. 그죠? 예. 자, 여기서, 자, 오십만 원 넘어오니까, 요 어디서 할까요? 아, 조금 참아볼까요? 예, 여기서, 자, 익청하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오십이만 오천 원. 참 해외 선물 쉽죠. 왜 쉬운가 하면은 우리가 수급으로 매매를 하니까 참 쉽죠. 지금 요 아래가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 되고 있죠. 매수존.
그럴 때 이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란 말이에요. 우리가 해외 선물은 왜 잘 되느냐? 오로지 수급 보고 대응을, 대응을, 그리고 대응님이 박수를 치셨네. 어, 수, 오로지 수급을 보고 대응을 하니까, 어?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항상, 항상 수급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된다. 된다. 예. 자, 지금 골드가 고점을 올라오는데 요거 매도할 필요 있어요. 매도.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종목 보고서. 자, 저는 뭐 오십이만 오천 원으로 오늘, 오늘 진입은 여기까지 하고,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해선도 우리가 수급으로 아주 간단, 간단, 간단하게 이렇게 수익을 또 내면 크게 내죠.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오늘 해서는 여기서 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